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시편 칠십오 편입니다. 시편 칠십오 편 먼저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사람들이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파하나이다. 주의 말씀이 내가 정한 기약이 이르면 내가 바르게 심판하리니 땅의 기둥은 내가 세웠거니와 땅과 그 모든 주민이 소멸되리라 하시도다. 아멘. 아멘. 오늘도 이 새벽에 주님을 만나시기 위해 찾아 나오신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이 한없는 은혜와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어, 오늘 이 칠십오 편에 보면 아삽의 시 그러면서 인도자를 따라 알다스헷에 맞춘 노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알다스헷이라고 하는 뜻은 어떤 뜻이냐면 멸망하지 않는다, 또 멸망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라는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멸망하지 않게 해달라고 하는 그런 고백으로 이 시가 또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질 때, 그러면 그것이 아무 걱정도 없고 근심도 없는 상황이 아니라 눈앞에 멸망할 수밖에 없는, 정말 내 인생이 다 끝난 것 같은 그런 상황이 펼쳐져 있을 때 이렇게 고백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알다스헷에 맞춘 노래라고 하는 것이 표제어로 나와 있는 시편이 시편 오십칠 편, 오십팔 편, 오십구 편하고 오늘 칠십오 편이 있는데, 그 오십칠 편, 오십팔 편, 오십구 편도 다윗이 쫓기면서 다윗이 너무나도 다급한 그러한 상황 가운데 그 시가 지어졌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뭘 말하는 거냐면, 정말 다윗이 내 인생 끝난 것 같고 더 이상 길이 없는 것 같고 멸망당할 것 같은 그런 상황에서라도 그렇게 고백하는 것은, 그렇지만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기 때문에 나는 멸망당하지 않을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나를 멸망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하는 고백이 거기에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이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멸망당할 것 같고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펼쳐져 있는 때 지금 이 시도 첫 고백이 뭐냐면 하나님 나 지금 죽게 됐습니다. 나 너무 힘듭니다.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그 감사의 고백으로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시편, 우리가 전체 어떤 그 주제, 시편이 우리에게 말하는 것을 보면 어, 누가 진짜 의인이고 누가 악인이냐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깨닫게 하시죠. 어, 그 의인은 결국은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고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상황처럼 보일 때라도 그때 하나님을 더 가까이 찾아가고 하나님 앞에 정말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을 하나님은 의인이라고 여기십니다. 또 어, 그래서 누가 이 감사를 할 수 있는가? 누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서라도 참된 그 감사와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게 되는가를 보면 결국 어, 나는 연약하고 나는 부족하지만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고 계시다라고 하는 그 진짜 믿음이 있고 그 간증이 있는 사람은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서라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래서 그 찬양함은 내용이 뭔가 봤더니 어, 나는 지금 주님이 보이지 않고 아무것도 나를 도울 것이 없는 것처럼 여겨지는 상황이지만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하나님이 나와 가까이 하시고, 여러분 어떠한 세상의 이름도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은 아무 것에도 없는 줄 믿으시, 믿으시죠, 여러분? 그래서 주의 이름이, 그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의 이름이 내 인생에 가깝다라고 하는 그 믿음이 내게 있을 때 하나님 앞에 감사로 고백하고, 그래서 나는 주님이 정말 이 절박한 때 내게 행하시는 그 기이한 일을 나는 정말 세상에 전파하겠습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이 절을 다시 같이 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말씀이 내게 정한 기약이 이르면 내가 바르게 심판하리니. 아멘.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말씀을 기억하는 거죠. 지금 내가 정한 어떤 때가 되면 반드시 내가 바르게 심판한다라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약속을 믿고 그 약속을 기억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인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의 시간은 구원의 시간이고 악인에게는 그것이 멸망이고 심판의 시간이 되는 거죠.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 사건을 생각하고 기억할 때 그들이 홍해 앞에서 이제 다 죽게 되었구나 라고 하는 그 시간, 자기의 앞으로도 뒤로도 갈 수 없는 그 시간, 그 시간까지 하나님이 기다리셨다가 그들은 이제 난 죽게 되었구나 처음에 생각했지만 그때가 되었을 때 하나님이 그 바로와 애굽 군대에게 하나님이 심판을 행하신 시간은 그들에게는 정말 멸망이고 끝나는 시간이었지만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진짜 구원, 이제 막 그 바로의 애굽의 군대로부터 도망을 왔지만 아직은 모든 곳에서 자유롭지 못했던 두려움 가운데 있던 그 백성에게 진짜 구원이 임하는 시간이 하나님이 정하신 때, 하나님이 바르게 심판하시는 때가 그들에게 구원의 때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정말로 마음에 믿고 하나님 앞에 그 마음으로 기도하고 고백하는 사람은, 아, 우리가 어제 이제 수요 예배에 항상 지금 사무엘서를 함께 묵상하는데 이십사 장에도 보면 그 다윗이 정말 사울에게 그렇게 쫓기고 쫓겨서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상황, 그래서 사울을 죽일 기회가 있으면 뭐 만약에 어떤 드라마나 영화에서 이 정도로 어려움을 당했는데 사울에게 뭔가 내가 보복하고 갚을 수 있다면 얼마든지 그럴 수 있겠다라고 사람들이 여길 수 있는 상황이 되겠죠. 하지만 이제 그가 굴에 있는데 사울 왕이 삼천 명의 군사를 이끌고 와서 어 이제 볼일을 보러 그 굴 속에 들어왔을 때 얼마든지 사울 왕을 죽이고 자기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지만, 그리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 아둘람굴에 함께 있던 사람들이 지금이 기회입니다. 지금 하나님이 당신에게 저 왕을 붙이신 것입니다. 저 왕을 죽이든지 어떻게 합시다 라고 하는데 다윗은 어떻게 하죠? 그 옷자락만 가만히 베고, 그리고 그것도 마음에 찔려서 그 주변에 있는 사람에게도 절대 이 사울에게 너희가 어떻게 하거나 해하지 말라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어, 다윗이 정말 하나님의 때를 인정하고 또 하나님께서 바르게 심판하실 것에 대한 분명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 그렇게 행하고, 그러한 사람을 하나님은 정말 겸손한 사람이라고 여기시는 우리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 절에도 보면 땅의 기둥은 내가 세웠거니와, 내가 누구를 말하는 거죠? 하나님이 세우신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지금 뭐 새로운 패러다임의 시대다, 뭐 새로운 질서가 펼쳐진다, 에이아이가 뭔가를 다 인간의 영역을 넘어서 신의 영역에 도전할 것이다, 별의별 소리를 다 하지만 하나님은 야, 땅의 기초는 내가 세웠거든. 너희가 마음대로 흔들고 바꿀 수 있는 게 아니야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또 그러한 생각으로 움직이고 행하는 자들은 결국은 그 땅과 땅의 것에 집착하는 그 사람들은 소멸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사 절부터 칠 절을 함께 읽을 텐데, 결국 이것은 너희는 교만하게 하지 말고 너는 겸손한 자가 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사 절에서 칠 절까지 함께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오만한 자들에게 오만하게 행하지 말라 하며 악인들에게 뿔을 들지 말라 하였노니 너희 뿔을 높이 들지 말며 교만한 목으로 말하지 말지어다. 무릇 높이는 이를 동쪽에서나 서쪽에서 말미암지 아니하며 남쪽에서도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시느니라. 아멘. 아멘. 그래서 오만한 자들에게도 오만하게 행하지 말라. 좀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다윗이, 사울 왕이 그렇게 하나님을 뜻을 거스리고 오만하게 행할 때도 다윗은 그 저렇게 오만하게 하는 사람이니까 내가 그냥 내 생각대로 어떻게 할 수 있다라고 하지 아니하고 정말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고, 그는 어찌하든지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겸손한 마음으로 행하려고 할 때 하나님이 그를, 그 사람은 정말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라고 어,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사람들이 이렇게 해야 높아진다, 저렇게 해야 높아진다, 이쪽으로 가서 뭘 해야 높아진다, 별의별 이야기를 다 하지만 결국 정말로 재판장이 되시고 높이고 낮추는 일을 하시는 분은 누구시라고요? 우리 하나님이시라고 분명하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시느니라 하나님 말씀하시죠. 그래서 우리가 그 야고보서 사 장 육 절에 보면, 우리 야고보서 사 장 육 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렀을 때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내가 스스로 높아지려고 하고 내가 뭔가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오만한 마음을 가지고 하는 사람은, 그러한 사람은 교만한 자고 그러한 사람은 하나님이 물리치신다. 하지만 하나님이 때가 되면 하나님이 바르게 판결하시고 하나님이 땅의 기초를 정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에게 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다라고 하는 것을 믿고 겸손히 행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러한 자의, 그러한 자는 어떤 사람이 결국 겸손한 사람이냐? 하나, 칠 절에 보면 하나님께는 복종하고 마귀에게는 대적하는 사람. 그래서 팔 절에 보면 그 야고보서 사 장 팔 절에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 그래서 주의 이름이 가깝습니다. 내가 지금 어려운 상황을 겪고 있지만 주의 이름이 내게 가깝습니다 라고 하는 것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고백하는 그 심령을 가진 사람이 정말로 겸손한 사람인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팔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손에 잔이 있어 술 거품이 일어나는도다. 속에 썩은 것이 가득한 그 잔을 하나님이 쏟아내시나니 실로 그 찌꺼기까지도 땅의 모든 악인이 기울여 마시리로다. 나는 야곱의 하나님을 영원히 선포하며 찬양하며 또 악인들의 뿔을 다 베고 의인들의 뿔은 높이 들리로다. 아멘. 악인들은 그 어, 진노와 썩은 것이 가득한 것을 자기의 인생에 나는 뭐 괜찮은 거, 나는 좋은 스펙을 만들고 좋은 뭔가를 가지고 라고 착각하고 살지만, 그들이 하는 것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는 자들이 하는 것은 결국 그 썩은 것, 그것을 계속 마시고 그렇게 먹고 마신 사람의 마음과 말에서는 뭐가 나올까요? 썩은 것밖에 나온 것이 없는 것이죠. 하지만 팔 절에 하나님의 의인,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겸손한 사람은 그 하나님을 영원히 선포하며 찬양하며 어떤 어려운 상황에서라도 하나님을 향해서, 세상을 향해서 불평하고 원망하고 하나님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습니까? 라고 막 그렇게 원망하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뭔가 열심히 봉사하고 섬기던 것도 다 내팽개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어떠한 상황에서라도 하나님을 겸손히 찬양하고 그렇게 하나님의 행하신 일을 아, 그 높이고 찬양하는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의인의 뿔을 높이 들리로다 약속하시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이 새벽에 주님을 정말 찾아 나오신 여러분은 다 의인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를 의인되게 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어떤 사람이 결국은 의인이라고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겸손한 자가 의인이라고 하나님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우리가 더 정말 우리의 매일의 삶에서 특별히 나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어떤 사람, 상황이 있을 때 저걸 내가 어떻게 좀 해봐야지 라고 하는 마음을 우리가 주님께 맡기고, 여러분 그 마음 우리가 안에 가지고 있으면 우리의 마음이 정말 평안이 다 깨져요. 우리 스스로가 힘들어서 견딜 수가 없어요. 하지만 그것을 정말로 주님께 맡기면 우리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은혜와 평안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는구나. 저도 제가 지금까지 살고 또 사역을 하면서 어떤 때는 이 상황이 너무 힘들다, 이 어떤 이걸 내가 이제 그냥 내, 내 마음으로 그만둬야 되나? 막 이런 생각을 할 때도 있지만 어, 그때도 그냥 하나님께 맡기면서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이 그 사람이나 상황을 하나님이 없게 하시든지 아니면 저 자신을 하나님께서 새로운 비전으로 새로운 어떤 사역이나 지경으로 옮기시든지 하시면서 정말 아, 이걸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진짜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 아, 하나님이 하시도록 하는 것이 맞는 거구나 라고 하는 것을 정말 지금까지도 경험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오신 줄 믿고 앞으로도 그렇게 내가 이걸 내가 어떻게 좀 해야지 하는 마음을 주님 앞에 특별히 내려놓고 정말 겸손히 그 모든 상황에서 먼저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때로는 우리가 정말 멸망당할 것 같은 그러한 어려운 상황, 그 상황에서 우리를 더욱 겸손하게 하시고 주님을 더 가까이 하게 하심으로 하나님이 행하시는 그 기이한 일을 우리의 인생 가운데 보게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판단과 생각으로 하나님의 말씀보다 앞서 행하려고 했던 우리의 어리석음과 악함을 하나님 정말 주님의 보혈로 다시 한번 씻어주시고 오늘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에 가까워지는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이 어려운 일들을 당할 때 정말 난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내 인생에 이렇게 행하셨다라고 하는 그 간증으로, 그 감사로 채워지는 의 복된 우리의 삶이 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앞에, 우리가 주님 앞에 가져 나온 모든 기도 제목 우리가 하나님께 맡기오니 하나님이 그 가운데서 바르게 판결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드린 예물 위에 하나님께서 만복으로 갚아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부요함으로 또 많은 사람들을 섬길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은혜 베풀어 주시는 주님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